마태복음 18장 21절 말씀부터 35절까지 한 절씩 교독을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18장 21절로 35절까지 한 절씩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7번까지 하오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이르노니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할 때에 10,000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 하나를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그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딱하게 여겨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아멘. 천국에서 누가 큰 사람인가에 대한 마지막 말씀일 것입니다. 18장을 시작하면서 제자들로부터 누가 큰 사람인가에 대한, 천국에서 누가 큰 사람인가에 대한 질문을 받으시고 예수님은 자신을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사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낮추는 사람이 해야 할 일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는 것이었고, 또한 반대로는 한 영혼이라도 업신여기거나 또 실족하지 않도록 하는 사람이 큰 사람이 되는 것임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길을 잃은 한 마리의 양을 찾기 위해서 모든 것을 버릴 수 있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 읽은 본문에 보면 그때라고 그랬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이와 같은 말씀을 가르쳐 주신 그때에 베드로가 형제가 나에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해 주어야 하는지를 묻습니다. 앞에 있는 말씀과 연결한다면 길 잃은 한 마리의 양을 찾게 될 때에 몇 번이나 찾아 나서야 되는가 하는 그런 이야기이고요. 또 한편으로는 형제가 나한테 죄를 범했을 때 몇 번이나 찾아가서 권면하고 그를 데려오는 일을 해야 되는지를 묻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베드로의 입장에서 이것을 용서로 이제 이야기하면서 7번 정도 하면 되느냐고 아주 통 크게 묻지만 예수님은 7번씩 70번이라도 용서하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7번씩 70번이라고 하면 단순히 숫자로 이야기한다면 490번이 되지만 예수님 말씀의 의미는 완전수 7에다 열을 곱하고 거기에 10배가 되고 거기다 이제 또 곱하라고 하는 그 의미는 영원히 계속하라라고 하는 그런 상징적인 의미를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 이야기는 용서라고 하는 것은 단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7번씩 70번이면 490번인데 여러분, 한 사람에게 490번이나 용서를 베풀 수 있을까요? 나한테 잘못을 한 사람이 뭐 이 사람 저 사람에서 490번이 아니라 한 사람이 나한테 490번이나 잘못을 저질른다면 나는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용서라고 하는 것은 내가 참아야 되고 내가 일방적으로 당해야 하는 것인데 한 사람한테 490번이나 일방적으로 당해야 되고 그것을 또한 내가 일방적으로 참아야 한다라고 하면 참 이것은 쉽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왜 계속해서 형제를 영원히 용서하라고 하실까요? 그 이유는 앞에 있는 말씀과 연결할 때에 실족하지 말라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은 한 번 잘못했다고 해서, 아니 490번 잘못했다고 해서 내쳐버리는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은 아들을 주시기까지 끝까지 사랑하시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며 증거하라고 하는 가르침이기도 합니다. 자, 이와 같은 것을 이제 이 1만 달란트 이 비유의 모든 것을 압축해서 비유를 통해서 가르쳐 주실 때에 종이 주인에게 빚을 줬는데 그 액수가 1만 달란트입니다. 여러분, 1만 달란트라고 하는 단위는 한 달란트가 6천 데나리온이에요.
한 데나리온이 하루 노동자의 품삯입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10만 원이 하루 노동자의 품삯이라고 친다면 6천일을 일해야 되는 거니까 약 6억이 되는 거예요. 6억. 한 달란트가. 그럼 1만 달란트면 얼마일까요? 6조입니다. 6조. 한 사람이 주인에게 6조라고 하는 이 어마어마한 빚을 어떻게 질 수 있는가, 이 이야기가 아니라 갚을 수 없는. 종은 주인에게 시간을 달라고, 참아달라고, 기다려달라고, 그러면 내가 갚겠다고 큰 소리 치지만 여러분, 그것은 갚을 수 없는 빚입니다. 자기 몸을 또 아내를 자식들을 다 판다 할지라도 어떻게 6조라고 하는 그 값어치를 갚을 수 있을까요? 못 갚는 거죠. 이건 갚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빚을 탕감받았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자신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자를 목을 잡았다 그래요. 목을. 비유하자면 그런 거죠. 목 뒷덜미를 잡을 수도 있고 아니면 앞으로 가서 멱살을 잡을 수도 있고 빚 갚으라고. 긍휼히 여김을 받았고 사랑을 받았고 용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신한테 100데나리온 빚진 자를 목을 잡는다라고 하는 것은 업신여기는 것이고 사랑하지 않는 것이고 긍휼히 여기지 않는 거죠. 자, 이 비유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께서 왜 용서에 대한 말씀을 하실 때 1만 달란트 빚진 자에 대한 말씀을 하시는가라고 했을 때 첫째 생각해 볼 것은, 여러분, 주인은, 우리 하나님은 1만 달란트의 빚을 탕감해 줄 정도로 그 마음이 크신 분이십니다. 오늘 28장 시작의 말씀이 그거죠. 천국에서 누가 큰 사람입니까? 누가 크냐라고 했을 때에 천국에 계시는 하나님 나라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는 얼마나 크신 분인가? 우리가 갚을 수 없는 그 빚을 통 크게 갚아주시는 분, 탕감해 주시는 분, 용서해 주시는 분. 어떻게 통 크게 우리를 용서해 주실까요? 아들을 주셔서. 하나밖에 없는 그 아들을 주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여러분, 이 용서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것을 생각하기 이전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주인은 어떤 분이신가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7번씩 70번, 우리는 와 490번 그거 어떻게 하나라고 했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영원히 용서해 주신다. 왜요? 자녀이기 때문에. 자녀 삼아 주셨기 때문에. 그 자녀가 아무리 많은 잘못을 하고 죄를 짓는다 할지라도 아버지는 그 자녀의 죄를 통 크게 다 용서해 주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두 번째 교훈의 의미는 주인이 종에게 하는 것과 같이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겨야 되는 것이 마땅한 것이 아니냐. 이게 주인의 뜻이래요. 내가 너 용서해 줬으니까. 그 용서받은 종이 할 일은 비록 돈으로는 갚을 길이 없지만 어떻게 갚아야 될까요? 주인을 드러내는 거죠. 나의 죄를, 나의 빚을 탕감해 준 그 주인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야 되는 거죠. 우리 주인은 이런 분이다. 그게 빚을 갚는 길이에요. 돈으로, 물질로가 아니라 주인의 영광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 더 나아가서 어떻게 그것을 나타낼 수 있는가? 자신에게 잘못한 100데나리온의 그 빚을 마찬가지로 주인을 닮아서 탕감해 주는. 여러분, 이것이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7번씩 70번씩 그렇게라도 하라고 하는 그 일은 계속해서 훈련하고 훈련하고 훈련해서 이와 같은 일들을 많은 사람들에게, 마지막 절 말씀 가운데 보면 각각이라고 그랬어요. 각각. 형제에게. 너희가 형제에게 각각. 한 사람에게만 490번 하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에게 490번, 또 한 사람에게 490번, 이와 같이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하나님 앞에 가는 그때까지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은 사랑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사랑의 가장 끝자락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용서입니다. 용서. 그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신 일이 용서잖아요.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자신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그런 표현하죠. 천둥 벌거숭이 같다. 아무것도 모르는. 자기들이 하는 짓을 스스로 깨닫고 잘못을 뉘우치고 인정하는 사람들을 용서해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는 죄인도 그런 죄인이 없잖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죄인들을 용서해 주시잖아요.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저들의 죄의 값을 나한테 돌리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저들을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 구원해 주십시오. 그 예수님의 사랑이요. 예수님의 사랑만이 아닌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십니다. 왜 세례 요한이 구약의 여인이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라고 예수님 말씀하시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왜 천국에서는 세례 요한보다도 더 큰 사람이 많다라고 말씀하시는가? 그 이유는 어디에 있는가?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신약 시대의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사랑을 경험했고 그 용서를 받았고 그 용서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큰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이 그거잖아요. 비유를 통해서 1만 달란트의 비유를 가르쳐 줄 때에 여러분 핵심은 그것입니다. 결산한다라고 하는 결산. 임금이 결산합니다. 다 와봐라. 그 중에서 1만 달란트 빚진 자, 가장 큰 죄를 범한 자. 그런데 주인은 통 크게 용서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용서함을 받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는가 그 결산을 했을 때 자신에게 잘못한 100데나리온 빚진 것 용서하지 않으니까 그 종은 심판을 받습니다. 여러분, 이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은 아닐런지요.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그 은혜를 받은 사람이 해야 할 일은 7번씩 70번일지라도, 왜 7번씩 70번이냐? 왜 490번을 이야기하느냐? 계속해서 용서하고 또 용서하고 또 용서하는 그 훈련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아, 이 사람 한 번 용서했으니까 끝이고 그 사람 그 다음에 또 나한테 잘못하면 안 본다, 난 너랑 상종 안 한다, 이게 아니라 형제라고 그러죠. 형제. 한 영혼이라도 실족하면 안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끝까지 사랑하고 끝까지 용서하는 일입니다. 용서받은 사람이 용서할 수 있고요. 사랑받은 사람이 사랑할 수 있는데 우리는 늘 그러잖아요. 왜 나만 그래야 되느냐고. 왜 내가 그래야 되는 걸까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과 나 사이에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통 크게 나를 그대로 다 용서해 주셨고 내 있는 모습 그대로를 다 받아주셨고 나를 자녀 삼아 주셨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은 내가 잘못하고 우린 예수님이 아니기 때문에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나는 잘못 없다고 이야기하지만 나도 뭔가를 조그만 단 하나의 실수라도 원인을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우리의 모습이죠. 다 똑같기 때문에, 다 죄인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런 우리를 하나님은 용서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그런 하나님을 닮은 용서의 사람으로 만들기를 원하신대요. 통 크게, 마음이 크게, 마음이 넓게 누구든지 받아줄 수 있고 한 영혼이 실족했다고 하면 찾아가서 그를 다시금 데려올 수 있는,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 영원히 그와 같은 일을 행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우리를 만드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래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찾아가시는 것입니다. 부인하고 배반하고 도망친 그 베드로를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죽으신 뒤에 다시 살아나셔서 또 찾아가시고, 비로소 그 사랑을 깨닫게 된 베드로가 예수님과 같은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크십니다. 단순하게 우리에게 용서를 주시는 사랑으로서만 크신 분이 아니라 우리를 그와 같은 사람으로 반드시 만드시기 위해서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우리가 아유 난 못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다려주시고 참아주시고 또 가르쳐주시고 그러셔서 마침내 그와 같은 일들을 행하도록 하게 만드시는 분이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을 오늘도 열심히 잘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찬송가 311장 함께 찬양합니다.
내 너를 위하여 몸 버려 피 흘려 내 죄를 속하여 살 길을 주었다. 널 위해 몸을 주건만 너 무엇 주느냐. 널 위해 몸을 주건만 너 무엇 주느냐. 아버지 보좌와 그 영광 떠나서 밤 같은 세상에 만 백성 구하려 내 몸을 희생했건만 너 무엇하느냐. 내 몸을 희생했건만 너 무엇하느냐. 죄 중에 빠져서 영 죽을 인생을 구하여 주려고 나 피를 흘렸다. 내 죄를 대속했건만 너 무엇하느냐. 내 죄를 대속했건만 너 무엇하느냐. 한없는 용서와 참사랑 가지고 세상에 내려와 값없이 주었다. 이곳이 귀중하건만 너 무엇 주느냐. 이곳이 귀중하건만 넘어 주는요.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한번 기도하실 텐데요. 7번씩 70번, 단순히 숫자만 생각해도 490번입니다. 한 사람이, 똑같은 사람이 나한테 490번이나 죄를 범한다면 그를 용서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주님은 하라고 하십니다. 490번이 아니라 영원히. 왜요? 가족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 영혼을 피로 값주고 사셨기 때문에, 그래서 형제가 되게 하셨기 때문에 형제는, 가족은 버리지 않는다. 끝까지 사랑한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들을 우리에게 주셨고 그 아들의 피로 우리를 용서하셨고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7번씩 70번, 490번의 그 죄를 용서하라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우리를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만드시기 위한 거예요. 우리는 못한다고 하는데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느냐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따지는데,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이와 같이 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하나님으로 다듬으시고 훈련하셔서 마침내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용서를 나타내신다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오늘 이 새벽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1만 달란트 그 빚을 탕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엄청난 죄를 용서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나한테 잘못한 것 그거 용서하지 못하는, 형제의 잘못을 눈 감아주지 못하는, 용서하지 못하는 연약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깊이 깨달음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그 크신 마음을 형제들에게, 지체들에게 잘 전해줄 수 있는 믿음의 통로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이런 분이시라고 나의 삶을 통해서, 나의 믿음을 통해서 세상 가운데 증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천국에서 누가 큰 자인지, 또 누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인지를 주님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와 같이 행하는 사람, 각각 형제를 용서할 수 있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나타낼 수 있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이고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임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99마리의 양을 두고 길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을 찾아서 그 어디든지 갈 수 있는 사람, 형제가 죄를 범하면 찾아가서 또 권면하고 또 가르치고 그래서 그를 다시금 돌아올 수 있도록 사랑을 베푸는 사람, 그 사람이 천국에서 가장 큰 사람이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1만 달란트 빚을 탕감받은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그 주님을 세상 가운데 널리 전하는 일들입니다. 입술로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서 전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데, 우리는 연약하여서 우리는 죄인의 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존심 때문에, 내 마음이 아프고 힘들기 때문에 못한다고 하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또다시 보내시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일진데, 하나님 순종할 수 있는 믿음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하나님 잘 전하며 나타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성민교회 안에 시기와 질투와 미움이 사라지게 하시고 사랑하고 용서하고 이해해주고 도와줄 수 있는, 섬길 수 있는 하나님 그 은혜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이 일을 하나님 우리에게 맡기셨사오니 하나님 내 힘으로 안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하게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심으로 인하여 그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연약한 우리의 믿음을 강건하게 하시고 굳세게 하시고 다시 한번 도전할 수 있도록 새 힘과 새 소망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순종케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 나타나게 하옵소서.